아들, 왜 그렇게 급하게 먹어? 학교 가서 자랑하려고. 뭘 자랑하는데? 뭐 플레이스테이션 사주기로 한 거? 아니, 그건 지난주에 다 애들한테 자랑했고 아빠가 어제 맥북이랑 아이폰 사준다고 했잖아. 맞네. 그러네. 아빠가 뭐 더 해줬으면 하는 거 있니? 우리 아빠가 너무 친절해져서 적응이 안 되는 중이다. 혹시 우리 아빠 어디 아픈 건 아니겠지? 아빠, 괜찮은 거지? 그럼. 어, 아빠 오늘 밤에 야- 약속 있어서 조금 늦는데 괜찮겠어? 아빠 탑존 포인트 깔아주러 가는 거지, 맞지? 어, 아빠가 탑존 포인트 열심히 해서 좋은 거 더 많이 사줄게. 요즘 우리 아빠는 여유도 있어 보이고 돈 없다고 짜증내는 모습이 완전히 사라졌다. 탑존 포인트로 돈 많이 벌고부터는 용돈도 많이 주셔서 요즘 난 어려운 사람도 돕게 됐다. 좋은 아빠 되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아빠처럼 어플 하나 까는 걸로 부자 아빠 되는 거 당장 시작해보세요. 네, 어, 저처럼 좋은 아빠, 부자 아빠 되고 싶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탑존 포인트 앱을 깔고 실행한 후 고급 탭 부업 설정 지원받기를 누르시거나 고급 탭 화면 하단 부업 지원 오픈 카톡방에 입장하기를 눌러 부자 되는 길에 합류하시면 됩니다. 혹 부담이 되어 혼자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급 탭 가이드를 보고 직접 해보시거나 제 채널의 가이드 영상을 보시면서 혼자 해보셔도 됩니다. 혼자 하시다 잘 안 되시면 앞서 이야기 드린 부업 설정 지원 또는 부업 지원 카톡방에 꼭 입장해주세요. 그럼 부자 돼서 다시 만나요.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가입하시면 공짜로 오천 포인트 더 드립니다.